프로님, 그럼 이번 시간에는 어떠한 연습들을 알려주실 건가요?
이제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왼쪽 다리나 아니면 하체 전체적인 부분이 불안하기 때문에 백스윙 올라갈 때 무릎이 안으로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 오히려 다운스윙 할 때도 무릎이 많이 바깥으로 열리기도 해요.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하체 지지가 안 되면 당연히 스윙할 때 그만큼의 퍼포먼스나 파워를 못 내기 때문에 비거리적인 부분에서 손실 많이 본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은 뭐 연습 방법도 있겠지만 제일 좋은 점은 어드레스 했을 때 내 우리 앞발가락 쪽에 힘을 어느 정도 지지해 준 다음에 백스윙 올리면 하체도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간 상태로 버텨지고, 다운스윙 때 이 힘을 유지한 상태에서 다시 왼쪽으로 체중 이동 해주면서 스윙해주면 확실히 전보다는 점프하거나 아니면 무릎이 안쪽 발가락 쪽으로 흔들리는 부분이 덜 할 거예요. 우리가 하나 알아주시면 좋은 게 적당한 체중이 분배돼 있고 유지가 돼 있어야 그만큼 내가 그 이걸 유지한 상태에서 체중 이동을 해주기가 쉬운데, 우리가 아예 힘을 주지 않고 제로에서 시작하면 그만큼의 힘을 이동시켜야 되다, 되다 보니까 그만큼의 힘도 많이 들어가고 스윙적인 비거리에서도 손해 많이 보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연습 드릴이나 연습 방법이 있겠지만 운동으로 풀어나가는 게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조관장님과 함께 운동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로우 포지션 튜빙 로테이션이라는 동작인데요. 어, 코어의 힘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지만 앉은 자세에서 하는 운동이므로 하체의 고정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한 동작입니다. 하체를 고정시키지만 하체를 쓰지 않느냐? 아닙니다. 이 동작은 고정된 하체를 쓰면서 하는 동작이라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으니 잘 보시고 따라해 보세요. 자, 이 동작을 구분 동작으로 먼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일 번 동작은 하체의 고정, 그리고 오른쪽 장요근이 최대치로 늘릴 수 있도록 밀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왼발은 구십 도를 유지되게 유지하시는 게 가장 기본적인 로우 포지션의 자세입니다. 그리고 손은 너무 뻗지 마시고요. 자연스럽게. 먼저 백스윙 하나, 돌아갈 때 오른쪽을 뒤로 밀지 마시고 왼쪽 어깨를 밀어준다라는 생각으로 백회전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동작, 하체를 이용해서 둘! 밴딩이 내 몸에 감겼죠? 그리고 왼쪽 어깨는 최대한 뒤로 빠질 수 있도록, 그리고 하체 움직임은 열리지 않고 버텨내는 동작으로 취해주시면 바른 운동의 자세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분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다시요. 하나, 둘, 마지막 하나, 둘. 이 동작이 되겠습니다.
방금 보셨던 low position tubing rotation이라는 동작을 폴앤조 골프 피트니스 흑석점 김현주 원장님의 연속 동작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열다섯 개 보통 속도 열다섯 개 살짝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열다섯 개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And go. 하나, 둘, 바로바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스톱! 비거리 늘리기 프로젝트 low position tubing 로테이션 잘 보셨죠? 이 동작은 쉽지 않은 동작입니다. 하루 한다고 비거리가 늘면 천재의 소리를 들을 겁니다. 꾸준히 계속 유지하시면서 따라해 보세요.